도로 위 성격 급한 운전자들의 최후. 도시가 발전하면서 도로는 예전보다 넓어졌지만 교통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다. 특히 출퇴근 시간의 교통체증은 머리가 지끈거릴 정도로 심각하다. 학교나 회사 약속, 회의나 회의 등의 시간 맞춰서 도착하지 못하는 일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 교통체증은 현대사회에서 매우 보편적이면서도 심각한 문제다. 간혹 차량이 빼곡하게 정지된 도로에서 운전을 엉망을 하는 운전자를 만났을 때 성격 급한 사람들은 순간 분노가 치올라 욕설을 내뱉거나 과격한 행동을 저지르기도 한다. 보복 운전도 그런 이유에서 생겨나는 것이다. 성경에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clears throat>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낸다 는 구절이 있다. 분노로 인한 행동은 대부분 불필요하다. 단지 스스로 화를 이기지 못해서, 이기지 못해서 나타나는 행동에 불과하다. 차가 막힌다고 화를 낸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보다 마음을 편안하게 다스리면서 즐거운 생각을 하는 게 훨씬 현명하다. 운전뿐만 아니라 삶이라는 게 그렇다. <clears throat> 목적지까지 아무 일 없이 평탄하게만 가기란 쉽지가 않다. 예측한 시간 안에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는 상황은 수없이 일어나지만 이럴 때일수록 느긋한 마음으로 조급해하지 말고 생각과 호흡을 가다듬어야 한다. 이천오 년 오월 삼 일 어, 청도의 한 교차로 부근에서 폭행사건이 발생했다. 한 여성 운전자가 갑자기 차선을 변경한 탓에 뒤따라오던 남성 운전자가 화가 나서 그녀의 차를 가로막고 세운 뒤 밖으로 불러내서 폭행을 가했다. 경찰 조사 끝에 이 사건의 여성 운전자가 먼저 과속운전으로 세 번이나 차선을 급하게 변경했고 이에 발끈한 남성 운전자가 화를 넘지 못해서 벌어진 일로 밝혀졌다. 아, 같은 날 다른 지역 고속도로에서도 같은 또 사건이 벌어졌다. 어, 한 벤츠 <clears throat> 차량의 운전자가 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 끼어들기를 어, 시도하다가 아우디 차량의 운전자와 갈등이 벌어졌다. 톨게이트 직원의 만류로 두 운전자는 다시 운전길에 올랐지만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아우디 차량 운전자는 급하게 갓길에 차를 세운 다음에 <clears throat> 뒤따라오던 벤츠 차량을 몸으로 막으려 했다. 당황한 벤츠 운전자가 급브레이크를 <clears throat> 밟았지만 아우디 차량의 운전자가 벤츠의 어, 차체 하부로 어, 밀려 들어가게 해서 사망하고 말았다. 결국 벤츠 차량의 운전자는 징역형에 처해졌다.
아, 중국의사협회에서 운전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응답자 팔십 퍼센트 정도는 서로가 다르지만 교통심리 장애를 느껴본 적이 있다고 밝혔다. 그들은 출퇴근길이나 평소 외출 시에 역주행하고 싶다는 욕구를 느낀 적이 있으며 화가 난 상태로 난폭운전을 해본 경험이 있다고 대답했다. 도로 위의 운전자들은 새벽길을 깨우는 또 알람 소리에서 이미 예민하고 짜증이 난 상태다. 거기에 교통체증이나 교양이 없는 운전자를 만나면 그것이 도화선이 되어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 들고 심지어 타인을 공격하는 행동까지 하게 된다. 전문가들은 운전하는, 운전하는 과정에서 교통체증 가정, <clears throat> 기상 악화, 어, 교통사고, 또 비매너 운전자 등 때문에 심리적으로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며 이러한 요소들이 난폭운전이나 보복운전을 유발한다고 분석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점은 난폭운전이든 보복운전이든 <clears throat> 운전자의 심리에도 부정적인 역할을 주지만 안전까지 위협한다는 사실이다. 그러니 운전대를 잡기 전부터 마음이 불편하거나 화가 난 상태라면 최대한 운전대를 잡지 않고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좋다. 평소에는 운동이나 조깅 등 어, 몸을 움직이는 방법으로 마음속 스트레스를, 분노를 해소하고 정신과 어, 육체가 오랜 시간 긴장과 피로 상태에 놓이지 않도록 관리해야 한다. 보복운전 경험이 있다는 남성 A는 부끄럽지만 그날 일을 털어놓았다. 사건은 어, 좁은 갈림길에서 시작이 됐다. 차인길에서 방향에 익숙하지 않아서 우리 아, 유턴 신호를 놓치자 뒤따라오던 택시가 그 좁은 길에서 신경질적으로 새치기를 하는 바람에 하마터면 충돌 사고가 날 뻔했다. 화가 난 남성은 운전석 창문을 내려 위험운전을 하는 상대에게 얌전히 주의를 주었지만 상대 측에서는 오히려 험한 말로 받아치더니 아, 앞에서 의도적으로 차선을 빈번하게 변경하며 그를 도발했다. 결국 큰 길이 나오자 그는 무리하게 앞지르기를 해서 택시를 강제로 세운 다음에 차에서 내렸다. 그러는 승객은 앞에서 택시 운전사를 <clears throat> 끌어내려 주먹으로 휘두르고 기어코 그에게 잘못했다는 용서를 받아냈다. 또 다른 <clears throat> 남성 B도 보복운전을 해본 경험이 있다. 너무 화가 난 탓에 택시의 범죄를, 어, 범퍼를 들이박았다고 했다. 사건 경위는 이랬다. 그들은 가족들과 여행을 떠나는 날이었다. 먼저 시내로 가서 다른 가족을 태워서 가기로 했던 그는 여유롭게 차를 몰았다. 뒤따라 <clears throat> 오던 택시가 그의 차량을 추월하고자 했으나 아, 마침 신호등이 빨간불을 가리켜 비켜주지 않았다. 그런데 후방 거울로 보니 택시 운전자의 입에서 거친 욕들이 쏟아지고 있었다. 그것을 보고 순간 화가 치밀어 오른 그는 후진으로 뒤 차량의 범퍼를 들이받았다. 결국 그는 수리비를 배상해야 했으며 가족들과 여행도 가지 못했다.
보복운전이나 난폭운전은 감정을 통제하지 못해서 나타나는 증상이다. 평소에 쉽게 화를 내고 성격이 급하고 타인에 대한 요구가 어, 가 기준이 높은 사람일수록 위협 운전을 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감정의 운전에는 우리가 스스로 잡아서 조절해야 한다. 이는 개인의 기본적인 능력과 교양에 해당한다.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고 아무 때나 발산하면 여러 문제를 일으킬 수밖에 없다. 자신의 감정을 잘 통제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매우 중요하다. 특히 운전할 때 마음가짐을 느그느기 하고 화가 나더라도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자. 껌을 씹는 행동 등으로 최대한 부정정서를 좋은 방향으로 발산하는 방법도 있다. 차 내부에 가족 사진을 걸어두는 것도 좋다. 교통체증으로 짜증이 날 때, 화가 날 때 한 번씩 들여다보면 그래도 나는 여전히 행복한 사람이며 사소한 일 때문에 <clears throat> 보복운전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쉽게 화내지 않는 <clears throat> 사람이 되는 법. 에, 성격이 급한 사람들이 쉽게 자극을 받거나 화를 낸다는 사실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것은 그들의 치명적인 약점이자 후회를 몰고 오는 원인 중의 하나다. 의도는 그게 아니었다고 해도 화가 잔뜩 난 상황에서는 이성적으로 생각하기가 힘들다. 한때 축구의 왕이라고 불렸던 지단 역시 이런 덫에 자유롭지 못했다. <clears throat> 이천육 년의 독일 월드컵 결승전에서 프랑스와 이탈리아가 만났다. 지단은 결정적인 페널티킥으로 프랑스 팀을 우승으로 향해 이끌고 있었다. 경기가 시작된 지 <clears throat> 백구 분 정도 되었을 때 이탈리아 수비 진영 미드필더 오른쪽에서 음, 마테라치가 지단을 뒤에서 껴안듯이 유니폼을 잡아 끌었고 이어 화가 난 지단이 마테라치에게 뭔가 말로 항의했다. 두 선수는 나란히 걸어가며 몇 마디 말을 더 주고받다가 지단이 마테라치를 어, 지나쳐 앞서갔다. 그런데 지단이 갑자기 돌아서더니 마테라치의 가슴에 자신의 머리를 들이받았다. 마테라치는 불쑥 뒤로 나자빠졌다. 주심은 이 장면을 직접 보지 못했지만은 에, 대기심이 지단의 행동을 본 다음에 주심에게 얘기하자 지체 없이 레드카드를 꺼내들었다. 지단이 빠진 뒤에 분위기가 바뀐 경기는 승부차기까지 갔지만은 캡틴을 잃은 프랑스는 결국 이탈리아에 삼 대 오로 패했고 어, 아주리 군단 어, 사상 네 번째 월드컵 우승컵을 들어 올렸다. 나중에 프랑스 방송국의 한 인터뷰에서 지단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다. 경기적으로 다시 들어서면은 순간 마테라치가 제 뒤에 참기 힘든 말로 저의 어머니와 누나를 심하게 모욕했습니다. 처음에는 듣지 않으려고 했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고 결국 저는 통제력을 잃었습니다.
상대를 일부러 자극하고 약올리는 방법은 상대의 화를 돋울 때 가장 많이 사용된다. 타인의 자존심과 양심 등을 교묘한 말로 공격함으로써 그를 자극해 자신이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쉽게 화를 내는 사람은 다른 이들의 눈에 약자로 비치기 때문이다. 주연발 어, 주연의 영화 양자탄비에서는 극중에서 지역 맹자인 황사랑이 다른 현장의 아들을 없애기 위해 호석이라는 자를 시켜서 그가 밥값을 내지 않고 달아났다는 거짓 소문을 퍼뜨리도록 지시한다. 결국 현장의 아들은 그 계략에 빠져서 어떻게든 자신의 누명을 벗기 위해서 아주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한다. 바로 자신의 배를 가르는 것이다. 이렇게 쉽게 자극을 받고 화를 내는 사람은 어떤 일을 할 때 앞뒤를 잘 생각하지 않는다는 매우 치명적인 성격적인 약점을 지녔다. 사람들은 이렇게 어리석고 감정적인 사람과 <clears throat> 가까이 싫어한다 하기를 혹시나 본인이 뭔가를 잘못하거나 실수 저질러서 그 사람을 화나게 하지 않을까 걱정하기 때문이다. 쉽게 우욱하는 사람은 어디서든지 환영받지 못한다. 그러니 원만한 대인관계를 유지하고 싶다면 아무리 화가 나는 상황이라도 침착하게 이성을 되찾아서 상대가 당신을 자극하는 행동이나 말에 의연하게 대처하도록 하자. 그런 사람이 대인관계의 속에서 진정한 강자가 될 수 있다. 사람의 기질은 성격으로 드러나고 성격은 도덕성으로 연결이 된다. 에, 기질과 성격은 어느 정도 꾸며낼 수 있지만은 도덕성은 가식적으로 꾸며내기 힘들다. 도덕성은 조금씩 천천히 수련하고 훈련해서 쌓이기 때문이다. 성질이 불같은 사람들은 아무리 화가 나는 상황이라도 먼저 마음을 가다듬고 자신을 통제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자제 역시 관계에서 성공을 얻는 비결이다. 자제력은 누구나 다 지녔지만 그렇다고 모든 사람의 자제력이 강한 것은 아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자제력은 부단한 노력과 훈련을 통해서 기를 수 있다. 아편 단속을 선구적이었던 청나라 정치가 아, 임식선은 두 번에 걸쳐서 아편 밀수관리 감독을 역임하는 동안에 자신의 불같은 성격을 고쳐보고자 자기 현재의 화를 절제하라는 문구를 써서 붙여놓았다. 그는 화가 날 때마다 그 문구를 어, 보며 마음을 다스렸다. 그에게 정신을 가다듬고 내면에 귀를 기울이면서 같은 일도 서너 번 생각한 뒤에 행동했다. 인생은 짧고 어, 지난하다. 화를 내면서 살기는 시간이 너무나 아깝, 아깝다. 오히려 당신을 화나게 하는 것들도 모두 인생의 일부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이성적이고 편안한 마음으로 대할 수 있다. 우리를 화나게 하는 그 사건이나 사람들을 선택으로 무시해도 된다. 자질을 지닌 사람은 세상을 바꾸지는 못해도 그 세상을 바라보는 자신의 시선과 태도는 바꿀 수가 있다.
어떤 상황이든 쉽게 화를 내거나 분노하지 않기를 바란다. 물이 흐르듯이 화를 흘려보내면 당신을 화나게 만든 그 사람도 자연스럽게 흘려보낼 수 있다. 그래야 치열한 일상의 전쟁 속에서 승리를 거머쥐며 상대 역시 그런 당신을 보며 승산이 없을 거라는 생각에 홀연히 자리를 떠난다. 이런 승리를 한 번이라도 경험했다면 그 다음부터는 쉽게 화내는 일도 조금씩 줄어들 것이다. 음, 자, 인내가 없는 열정은